반갑습니다. 일월 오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뭐 지수는 코스닥이 빠지는데 어제 어, 나스닥도 상당히 빠졌고요. 근데 주도주 하기는 참 좋은 날입니다. 뭔가 이 일봉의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이제 상승 중에 이제 오늘 이제 하락으로 좀 꺾이는 추세인데요. 이 분봉도 보면은 음, 지금 지수가 보면은 어느 정도 한국 같은 경우는 보통 뭐 기본적인 기술적 반등으로 보면은 이게 두 배수 올라간다라고 봤을 때는 아직까지 뭐 더 올라간다라고 그때 이야기 좀 드렸고요. 어, 상승 중에 이제 좀 하락 조금 있는 패턴인데 어쨌든 지수가 빠질 때는 어, 주도주가 활개를 치면서 좀 잘 올라갑니다. 적은 종목으로 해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상승하는 것들 보면 열한 종목 정도가 좀 힘차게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뭐 상한 들어간 경우도 있고, 그리고 뭐 제가 이번에 새로 오픈한 것 같은 경우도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에 이제 상한 어, 들어갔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이점에서 이제 검색식이 나왔었는데 이제 돌파로 들어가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실제 매수는 좀 어려웠고요. 삼 기 같은 경우가 이런 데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데서 이제 미리 나와서 상한 치고 들어가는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실제 먹을 수 있는 구간으로 나왔었고, 문배철강 같은 경우도 이제 돌림으로 이제 돌아가죠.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이것도 사실 여기서 나왔거든요. 여기서 나와가지고 어, 먹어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상당히 많았었고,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뭐 눌림이나 눌림 돌아 나갈 때 이렇게 들어가면은 어, 상한 당일 나오는 검색식으로 활용해 가지고 어, 상당히 어, 어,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뭐 오늘 했던 부분들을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아까 뭐 이야기 드린 이거 부분을 여기서는 제가 못 봤네요. 그 집중 안 해가지고 뭐 다른 거 한다고 못 봤는데, 제 눌림 영역이 들어왔을 때 이런 데서 이제 짧게 묶고 나온 여기죠. 열 시. 어. 이런 데서 이제 좀 짧게 묶고 나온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데서도 이제 들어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좀 더 대기했다가 길게 이렇게 들어가는 것까지 어, 힘을 보면서 좀 들어갈 수도 있을 거고, 인트로바이오. 인트로바이오는 이제 아침에 장 시작할 때 제가 항상 이제 좀 어, 위험하지만 저는 하는 거 이제 시장가 매매 이런 부분에서 좀 길게 먹고 들어가는 거, 어, 많이 먹으면 삼, 사 퍼센트, 뭐 손절하면 삼, 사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시장가 매매로 해서 들어가는 영역을 이제 먹고 나온 거고요. 어, 현대로템. 현대로템도 이제 아침에 돌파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많이는 못 먹었습니다. 근데 짧게 먹어도 이런 짧게 먹어도 이, 삼 퍼센트거든요. 이런 게. 어, 여기서는 막 일 점 몇 프로 먹고 이제 빠진 것 같은데, 뭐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길게 안 먹습니다. <laughs> 역량이 모자라기 때문에 단타로 일, 이 퍼센트에서 하루에 그냥 어, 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원금에 그 정도만 먹고 끝내는 그 성향으로 한국 주식은 하기 때문에, 또 미국 주식은 반대고 한국 주식은 좀 짧게 먹고 미국 주식은 좀 길게 먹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녹십자 랩셀. 녹십자 랩셀도 뭐, 어, 상한가 나오는 거에 이번에 오픈했던 것들 낙주 패턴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어, 먹고 들어갈 수 있고요. 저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먹고 나왔고, 이런 거 다 자리입니다. 이런 거 다 자리 부분들 상한가 뒷날, 어, 매매 방법을 활용을 하면은, 어, 다 먹고 나옵니다. 이런 거. 어제도 이제 녹십자 랩셀 한 이 정, 제가 이 정도 돼서 이야기했죠. 상한가 가는 거에 나와서 지켜보라고 했는데, 뭐 어쨌든, 어, 상한가 실제로 이제 들어간 부분이고요. 어, 피플바이오 이것도 이제 좀 돌파로 이제 들어가려다가, 어, 한 여기서 한 이, 삼 퍼센트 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이것도 이제 하고, 어, 어, 킨타매트릭스. 킨타매트릭스도 이제 상한가 뒷날, 어, 나오는 매매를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돌파로 해가 좀 들어갔네요. 돌파로 이렇게 먹으려고 들어가다가 힘이 빠져서 팔고 다시 이제 눌림 줄 때, 어, 사실은 여기서 먹어야 되는데 제가 이걸 놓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또 분할 매수로 해서 들어가서 그 다음에 그 다 먹고 들어 나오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먹고 나왔고요. 뭐 어쨌든 전형적인 상한가 뒤에 어떤 매매법으로 해서, 어, 충분히, 어, 먹고 나올 수 있는 구간들입니다. 고바이오랩.
고바이오랩도 이제 돌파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어, 여기서 이제 눌림 줄 때, 어, 돌파로 해서 끝까지 이제 이 전고점까지 먹고 들어가는 그런 식으로 해서 오늘, 어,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바이오랩까지 그 녹십자 홀딩스는 이제 어제 한 거죠. 예. 고바이오랩까지 하나, 둘, 셋, 넷, 다, 예, 일곱 종목을, 어, 장전에, 아, 저 오전에 좀 했고요. 어, 저는 이제 한 열 시 반 정도까지만 매매를 합니다. 한국장 같은 경우는 뒤에 뭐 오르든 크게, 크게 뭐 신경을 안 쓰고, 이 상한가, 어, 나온 뒷날 매매 패턴으로 해서 이제 뭐 이런 데 먹을 수 있고 이런 데 먹을 수 있고, 킨타메트릭 에, 같은 경우도 사실 이런 데 먹고 이런 데 먹고, 그 다음에 현대위아는 이제 여기서 먹을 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줬죠. 예, 제가 어, 상한가 종목에서도 이제, 어, 일부 고르는 종목입니다. 어제 뭐 한 여덟 종목인가 상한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오늘 힘 좋은 애들을, 어, 제 거기 책에 오픈된 내용을 해서 골라서 올려놓은 검색, 어, 종목들이고요. 그래서 보면은 다 눌림 타점에 다 오죠. 슈팅으로 이제 또 나오면서 돌림 타점으로 다 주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관리를 하면 됩니다. 어, 여기도 보면 어쨌든 뭐 삼기계도 지금 눌림자리 왔는데, 여기 또 이제 매매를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피플 바이오는 상을 쳤고, 문배, 문배철강, 고바이오 이런 부분들은, 어, 또 계속 이제 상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가는 영역을 보고 계속 매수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좀 재밌는 걸 한 개, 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음, 이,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좀 활용하다가 안 했는데, 제가 이제 만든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이건 뭐 제가 뭐 팔고 그런 건 아닌데, 어, 요즘 활용을 안 합니다. 이게 이제 수급주 파악하는 프로그램인데, 어, 뭐 기본적으로 수급주에 뭐 나오는 용어들, 파바박이라든지 뭐 위로 걷어가기, 쳐날리기, 뭐 그 다음에 단주 나오고 일 분 동안 단주가 얼마 정도 나와야 뭐 들어가야 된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 그런 부분들을 이제 실제 그래프를 보면서 이제 단주가 뭐 몇 개 몇 개 계속 들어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어, 장이 좋은 날 계속 이제 안 끊기고, 어, 수급이 계속 들어오면, 수급이 들어오면 계속 이 차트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먹고 나가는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매매를 하는 게 이제 수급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도주, 뭐 계속 말하지만 주도주 검색식에 나오는 부분들을 활용을 해서 치고 올라가는 부분들을 이제 먹고 들어가는, 돌파나 눌림에서 먹고 들어가는 거고, 수급주는, 어, 여기서 보면 이제 외인들이나 단주 기관들이 들어오는 물량들을 보고, 어, 매수 매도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제 종목이 다르고요. 저는 이제 수급주는 안 하고 주도주 위주로 하고, 수급주 같은 경우는 뭐 유통주, 유통주식수, 뭐 타겟 단주 이런 어떤 일정 그 타겟을 보고 계속 그 물량들이 차 나가는 것들 안 끊기는 걸 보고 어, 매수해 나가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뭐 시간별로 해서 이제 계속 이제 외인들, 기관들의 양들을 나오는 것들을 체크하고 어, 계속 나오는지 단주들이 나오는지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어, 매매하는 프로그램인데, 뭐 전문 어떤 강사 내용을 보고 제가 이제 직접 만든 프로그램이거든요. 근데 생각처럼 이렇게 많이 좀 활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뭐 어쨌든 저는 뭐 주도주 위주로 하는 거고, 이제 수급주는 좀 약간 답답함이 있죠. 뭐 한참 기다렸다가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씩 올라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는 이제 활용을 해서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타의 주도주 위주다 보니까 만들기는 했는데 실제는 사용을 좀 잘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급주를 활용하는 사람들은 저런 것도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했고, 어, 저는 어쨌든 뭐 주도주 이런 부분들 바로 보이기 때문에 뭐 돌파냐 눌림이냐 돌아나가느냐 바로 보이니까 바로 매매가 가능하죠. 이런 것들 뭐 검색식에 나오는 거 그냥 해서 뭐 눌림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다 수익을 주, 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 여기에 에, 모든 걸 올인해 가지고 재매매법을 만들었었고요. 뭐 수급주도 한번 좀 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정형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뭐 전문 강사들처럼 뭐 확실한 뭔가 그런 게 저 같은 경우 아직 그게 안 와닿더라고요. 저런 게, 저런 게. 뭐 주도주 같은 경우는 정말 패턴이 정해져 있어서 저는 먹고 들어가는데, 예, 어쨌든 뭐 수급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뭐 저런 걸 활용해서 또 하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예, 오늘은 뭐, 뭐 지금 뭐 상한가 나온 뒷종목들이 돌아 나가는 영역들, 그리고 이제 지금 나오는 어떤 강한 종목들, 어, 눌림, 오늘 지수는 영 점 육이지만 어쨌든 거기 주도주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다 자리에 지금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계속 뭐 끌고 가셔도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빠지는 종목이 팔백 개고 상승하는 종목이 사백 개 이런 게 다 필요 없습니다. 주도주는 주도주는 어 적은 종목을 해서 당일 그냥 치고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지수에 크게 구애 안 받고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어쨌든 계양전기 같은 경우 좀 더 어, 내려왔을 때 돌아가거나 뭐 과감하게 뭐 지금부터 한번 뭐 시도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적은 돈으로 해서 분할로 들어간다면, 어, 삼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오후 매매 패턴으로 이제 좀 해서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어, 문배풀가 이 부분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종목이. 어, 그래서 좀 끌고 가면서 어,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